월 850만원 쓴다는 삼전 직원 와이프. 와, 월에 850만원을 쓰려면은 뭔 짓거리를 하면서 돌아다녀야 850만원을 쓰냐. 생활비 문제로 아내와 계속 다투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45세에 7살 5살 딸 둘을 둔 외벌이 가장입니다. 요즘 계속 생활비 문제로 아내와 다퉈서 답답한 마음에 글을 씁니다. 작년까지 제가 아내 생활비 통장으로 매월 정해진 금액을 이체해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는 700이네요. 혹시 부족하면 중간중간 이체해서 생활하고 있고요. 올 초에 계산을 해보니 작년 월 소비 금액 평균은 845만 원이었습니다. 아무리 4인 가족에 수도권에 거주한다고 해도 지출이 너무 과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과한데요? 결혼 이후에 지속적으로 생활비가 늘어나고 있어서 혹시 일정 금액을 이체해주는 방법으로 생활을 해서 아내가 지출을 계획적으로 못하는 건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초 모든 월급은 다 생활비 계좌로 이체할 테니 직접 계획 세워서 관리해보는 게 좋겠다고 이야기하고 아내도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4월 말인데 제가 1월부터 지금까지 이체한 생활비 5,100만 원 중 500만 원 정도 남고 4,600을 벌써 다 지출을 해버렸다고 합니다. 이사를 해서 이사 비용으로 1,000 정도 써서 그걸 제외하더라도 3,600이네요. 그러면서 이번 달 가정의 달이라 500으로는 부족하니 주식 투자 금액 중 일부를 매도해서 생활비로 더 넣어달라고 하네요. 년이네. 아니 뭔 짓거리를 하면서 돌아다니길래 돈을 이지랄로 쓰고 다니는 거야? 이미 지난달에 생활비가 바닥나서 카드값을 낼 수 없어서 160만 원을 추가로 이체해준 상황이었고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더 이상은 어렵다고 했더니 저보고 왜 맨날 너는 돈만 따지냐, 돈만 따지는 네가 너무 진절머리 난다라고 하네요. <laughs> 그러면서 본인이 이렇게 돈을 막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 같아 외로워서 홧김에 쓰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랍니다. 제가 평일에 일 때문에 늦게 8, 9시, 존나 늦게도 아니네. 늦게 들어가기는 합니다. 그때 들어가면 아이들은 아직 자고 있지 않아서 이런저런 간단한 놀이 해주고 나면 잘 시간이 돼서 아이들 재우고 저도 너무 피곤해서 자러 가다 보니 아내와 이야기할 시간이 없기는 합니다. 그래서 아내 입장에서는 외로운 마음이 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개인적인 즐거움을 위해서 시간을 보내고 늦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일하다 늦는 건데 그걸 이해해주지도 않고 그걸 핑계로 지출을 과하게 한다는 저로서는 이해가 가질 않네요. 저 스스로 잘못했다는 마음이 들어야 아내에게 미안하다고 말하고 이 냉랭한 관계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할 텐데 저도 이제 지치네요. 뭘 더 어떻게 해야 이 상황이 나아질까요? 아래 참고 작년 월 평균 지출액 1년 쓴 거 나누기 12입니다. 아무리 봐도 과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내는 광교 살면 다 그렇다고 하니 다들 이렇게 사시나요? 월 지출액 845만원, 소비성 605만, 식비 90, 의료 80, 주거비 30, 가전 30, 병원비 25, 교통 36, 통신 14, 문화생활 65. 뭘 존나게 하는 거야. 여행 61, 보험 17, 대출 이자, 양가 부모님 77, 월 정기 용돈 40 플러스 생신 명절 선물비 월 평균 37, 부부 용돈 40만원, 기타 친척 지인 선물 23만. 지랄한다. 아주 지랄을 해 아주 그냥. 존나 쓸데없는 게 친인척 지인 선물 돈하고 양가 부모님 월 정기용돈은 뭐야? 아니 쓸데없는 거 개 많어. 옷 같은 거 존나 주워 사는구만. 이지랄로 문화생활하면서 옷 살 거 다 사고 사치 존나 부리면서 외롭다고 이지랄 할 게 아니고 감사하게 살아야지. 와, 진짜 미쳤다 진짜로. 돈을 한 달에 지금 얼마나 쓰는 거야? 정신 나가네 진짜. 아니 그렇게 처 외롭고 하면은 일을 시키세요 그냥. 본인이 직접 돈을 벌어봐야지 이 남편이 얼마나 바쁘고 힘들게 밖에서 돈을 벌어오는 거를 알지. 지가 돈을 안 벌고 집에서 탱자탱자 쳐노니까 저딴 병신 같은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진짜로. 무슨 외롭고 이지랄하고 앉았네. 저 정도로 봐해주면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밥 해주고 옷 싹 다 세탁해주고 다 해줘도 모자랄 판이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앉았어. 남편이 그리고 갔다 와서 또 애들하고 놀아주고 뭐 이런 것도 다 하구만. 남편 마음이 이해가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남편분이 지금 되게 불쌍한 상황인 거고 강경하게 좀 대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 이 지금 월에 나가는 이 돈 자체가 너무너무 말도 안 되는 돈입니다. 개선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진짜로 뭐 정 안 되면은 이게 너무 쉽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좀 거시기 하긴 한데 갈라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아니 저런 양반한테 무슨 돈을 다 주고 앉았고 그 남편분은 개인적으로 돈을 저렇게 벌면서 사적으로 쓰는 것도 많이 없고 진짜 남편이 너무 불쌍하다. 거의 뭐 기생충이 따로 없다. 와이프분한테 돈 벌러 오라고 하십시오. 내가 집안일 더 하는 한이 있더라도 당신도 일하라고 그러면. 그리고 통장 그렇게 막 함부로 맡기고 그러지 마세요. 그냥.